칠월 초에 우리 그 김정래라고 우리 친구 소개로 이제 이 제품을 알게 됐는데, 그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어. 그런데 그, 그 친구가 온다 그래서 정래가 한번 만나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연락을 하게 됐는데, 처음에 이제 연락하게 된 그 원인은 제 전립, 전립선 때문에 이제 그 저기 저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동서 그 당뇨 투석 환자 때문에 문의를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러니까 그 와중에 이제 제 전립선 문제도 같이 상담을 하게 됐어요. 어, 그래서 처음에 이제 친구가 한 이십 년 만에 이제 한 삼십 년이죠. 한 삼십 년 만에 이제 처음 만나는 음, 친구였는데, 하여간에 뭐, 그 친구 말이 이제 타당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전립선에 관한 그 제품을 구입하게 됐어요. 산토리니를 바로 그 즉시에 내가 뭐, 뭐, 체험도 안 하고 그냥 그 즉시로 이제 구입해서 이제 복용을 하기 시작했는데, 처음에 친구가 이제 그 하나씩 하루 세 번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그 이게 사용 그 인터넷 들어가서 이제 그 사용 설명서를 보니까 두 알씩 하루 세 번 먹어도 뭐 괜찮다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먹는 거 효과 좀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서 두 알씩 하루 세 번을 먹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먹고 한 일주일인가 좀 지났는데 갑자기 귀에 이제 혹이 생기는 거야. 이게 <laughs> 그래서 겁이, 겁이 나가지고 이 혹이 무슨 혹인지 해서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 인터넷 뒤에 이제 그 자리가 이제 그 전립선 자리라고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그 나와서 어 이게 무슨 반응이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꾸준하게 이제 먹게 되었어요. 그런데 지날수록 내가 생각했듯이 어 보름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니까 그 크기가 작아지면서 어 지금 현재는 아주 약간 미량의 어떤 그 저기 저, 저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, 어 지금으로 봐서는 산토리니를 먹고 많이 그 호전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지금 제품을 마-, 마주 먹고 그 전립선 수치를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요. 그때, 어, 전립선 수치가 그때, 어, 정상이 일 점 오 정도라고 그랬는데, 저 같은 경우에, 어, 삼 점 이인가? 이 정도 전립선 비, 전립선 비대 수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이, 이 약이 이 산토리니를 마주 먹어보고 한번 전립선 수치를 한번 다시 체크해보고, 어, 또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